자, 안녕하십니까. BMW 정대장입니다. 오늘 대전에서 출고 오시는 고객님 출고 진행을 하는데요. 저도 이번에 처음 파는 차량이에요. 2 시리즈 228 xDrive M스포츠 차량이 되겠습니다. 사실 우리 대표님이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을 좀 원하셨는데 브루클린 그레이 재고 자체가 많이 안 들어오다 보니까 제가 이제 좀 은은한, 우리 남성분들은 좀 이렇게 좀 고급스러운 좀 skyscraper 좀 많이 추천을 드렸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나가는 거는 228i 이제 M스포츠 그랑쿠페 차량이 되겠습니다. 그랑쿠페의 특징, 이렇게 frameless door, 그러니까 저희 2 시리즈, 4 시리즈, 뭐 6 시리즈 이런 짝수 라인들은 다 frameless door를 사용하고 있다는 게 또 특징 중에 하나가 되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시리즈는 풀 체인지가 다 되면서 9월달 프로모션으로 WPP 보증 연장 5년에 30만 킬로로 늘어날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이 되겠죠. 그 다음에 5년 동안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저희 BMW 한독모터스에서 차량 구매하시는 고객님들은 평생 엔진오일까지 적용을 해드리고 있다. 그러니까 이 차량은 엔진오일에 대한 걱정은 전혀 문제 될 게 없습니다. 기존 차량도 10년 이상 타셨기 때문에 그것도 헤이딜로 알아보신 것보다 가격을 제가 조금 더 받아드렸어요. 이따가 오시면은 그 차량 두고 바로 그냥 맞교환해서 가져가시는 겁니다. 얼마나 편하겠습니까? 정말 크게 특징 변경된 거는 이 iconic glow grille이 지금 현행 모델 2 시리즈, 1 시리즈도 다 iconic glow grille이 다 적용이 돼서 야간에서도 멀리서 이제 BMW 2 시리즈를 봤을 때 아니면 1 시리즈를 봤을 때 아, 이 차량은 BMW구나 라는 걸 이제 독보적인 걸 알 수 있는 거죠. 이제 출고 준비 다 됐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대전에서 올라오시는 대표님을 위해서 다양한 또 출고 선물도 여기 보시면은 가득 챙겨 드렸습니다. 되게 다양하게 많이 챙겨 드렸고요. 지금 현행 모델 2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가 전동이 아닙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잡고 내리시거나 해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. 지금 보면 xDrive라고 표기는 돼 있지 않지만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다 이제 xDrive 그랑쿠페 모델이 되겠습니다. xDrive 4륜 구동 모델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테일 램프도 너무 멋있게 다 디자인이 변경이 됐어요. 그래서 차량이 후면에서 봤을 때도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. 기존의 이 시리즈 그랑쿠페 같은 경우에는 머플러가 나와 있었지만 현재 현행 모델 같은 경우에는 머플러가 그 안쪽으로 숨겨져 있고 머플러를 형상화하는 디자인을 보여주기 때문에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더 강조를 했습니다. 휠 디자인도 너무 다이아몬드 커팅 휠로 너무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ambient light도 너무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, 이번에 OS9으로 변경되면서 순정형 내비게이션이 티맵으로 적용이 됐다 라는 게 또 장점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. 자, 우리 대표님 이제 오셔가지고 기다리고 계시거든요. 오늘 즐거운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
대표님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다 아까 좀 미리 보셔가지고 그죠?
<laughs> 아니, 괜찮아요.
<laughs> 자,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. 너무 다들 그냥 어우 너무 멋있다고. 스카이스크래퍼 아까 X3 출고하신 분들 이거 뭔 차예요 물어보더라고요.
그래요?
네, 여자분이.
네.
이제 나옵니다. Iconic Glow Green. 야, 너무 이쁘네요.
예쁘네요.
예. 유리막 코팅부터 해가지고 썬팅 다 들어가 있고 그냥
네, 안녕하세요. 네, 예쁘네요.
이쁘시죠?
네, 예쁩니다. 네, 괜찮네요, 차.
예. 2열도 한번 열어보시고요.
네, 이 정도 해도 충분합니다.
얘는 이제 뒤에 이 테일 램프가 이뻐요. 딱 웰컴 등 딱 들어오죠.
네,
쫙. 테일 램프도 너무 이쁘게 잘 돼 있고, 예.
네, 괜찮아요.
그리고 색상도 원래 브루클린 그레이 선택하시려다가, 그죠?
네,
스카이스크래퍼가 사실 이 대표님하고 그런 이미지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.
예, 예.
요 색상이 제일 나아요.
그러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
호불호가 갈리는 색상 중에,
호불호가 갈리긴 하죠. 네.
어우, 야, 되게 멋있다, 대표님하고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너무
너무 잘 어울려요, 색상이.
음.
요즘에는 오히려 차량 사이즈를 키우는 게 아니라 약간 컴팩트하게 가는 것 같아요.
그죠.
네.
대부분의 고객님들도 그렇게들 많이 하시죠.
아, 정말 잘 샀다는 생각이 들어요. 오다가 기존 차를 몰고 오는데 왜 이렇게 불안한지 모르겠더라고요.
네. 아,
그게 저번에 한번 그 수리건도 그렇고 차가 갑자기 막 멈추고 그래가지고 트라우마가 있어서 그런지 오늘 오면서 엄청 엄청 조심해서 왔어요.
맞아.
<laughs> 아, 진짜로 조심해서 이게 멈출 줄 모른다는 생각을 하니까 아, 너무 1, 2차선을 못 가겠더라고, 도저히.
<laughs> 네.
카푸어가 되더라도 해야 된다고. 근데 카푸어가 된 거, 자기 때문에 카푸어가 되게 했으면서.
<laughs> 아, 그래요?
<laughs> 진짜.
여기 한번 서보세요. 여기 서시면은 제가 인증사진 한번 딱 찍어 드릴게요.
네, 네네.
예. 좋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요거 이제 탑승하시면은 저희 이제 출고 담당자가 요 차량 설명 이제 딱 해드릴게요.
네네. 예, 예, 예.
키가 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,
이번에 이제 이 시리즈 이제 출고 진행하시잖아요.
네, 네.
저도 올해 처음 팔아요.
아, 그래요?
아니, 그러니까 신규 모델로 풀 체인지 되고 1 시리즈는 바로바로 나갔는데 2는 작년에도 뭐 많이 팔았는데 이번에 신규 모델 또 처음 나갑니다.
음, 음, 음.
그리고 지금 밖에서 보신 적 있어요? 이 모델?
밖에서 본 적이 좀 없어요.
한 번도 없으실 거예요.
네, 없죠. 예.
네. 정말 귀한 모델 그냥 신차 그냥 바로 잘 구매하셨다 생각이 들고, 이번에 혹시 좀 진행하면서 대전에서 사실 멀리서 구매해 주신 거라 불편한 점은 없으셨어요?
음, 네네. 팀장님 워낙 잘해주셔서, 어, 빠르게 또 정확하게 업무를 봐주셔서 불편한 거 하나도 없었어요.
아, <laughs>
예. 오히려 정말 이렇게 또 가까운 데서는 또 이렇게 구매를 했었더라면 시간이 많이 걸렸을 텐데, 예, 팀장님이 잘 차를 또 이렇게 알아봐 주셔가지고 잘 구매한 것 같아요.
맞아요.
훨씬 중고차 처분하는 것도 깔끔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아, 되게 만족했어요. 사실. 예.
저희도 이제 평생 엔진오일 적용이 되는데 요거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 게, 이런 그 서비스, 그러니까 소모품 교환은 무조건 한독모터스에서만 받으셔도 이 차는 이제 10년 동안, 뭐 20년 동안 평생 엔진오일 적용 받을 수 있다.
음.
참고만 하시면 됩니다.
이렇게.
오우, 야, 예.
예, 이렇게 된 거죠? 예, 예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, 대표님.
예, 예. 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
예, 예, 네.
야, 너무 멋있습니다. 야, Iconic Glow Green까지. 오, 색상 너무 이뻐요. 오, 야, 휠 보십시오. 와, 기가 막히네. 대전에서 멀리서 오시느라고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. 저희 전시장에만 벌써 두 번째, 이제 세 번째 오셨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매너도 너무 좋으시고, 이 시리즈 BMW 이제 처음으로 구매하시는 건데 BMW의 그런 드라이빙 퍼포먼스 이런 걸 원체 잘 아시는 분이어가지고 이번에 저희 BMW 선택을 해주셨습니다. 대전에서 멀리 와주시는 게 진짜 진짜 힘든 거라고 알고 있는데 믿고 이렇게 맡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항상 더 행복하시고 더 부자 되시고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